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게임을 친구랑 해볼 건데, 네. 그, 좀 말할 수 있으니까, 뭐, 그렇고, 아무튼, 로딩이 되게 안 되네. 잠깐만.
네.
아니, 내 거려, 안, 아니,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방송 톤으로 해달라고.
아포칼립스 어디로 들어가?
자유 위로 들어와. 잠깐만.
나 자유이 들어왔는데.
나 따라와.
들어가니.
나 따라와.
어, 오케이.
나 따라와.
나 따라가.
빨리.
어, 모찌 고양이 여기 있는데?
어, 있다. 내 방이네.
니결?
니결? 뭐야.
야, 니 뒤에 뭐임? 아, 나 지하 감옥.
지하 감옥 가자, 그럼. 두 명. 나 영상 찍고 있으니까 방송 톤으로 해줘. 음.
나 무서우니까 여기 있을게.
아, 야, 직업 고르는 게 좋을 텐데요. 아, 그래, 뭐. 가자. 누가 스킵 안 했어. 방송 통화한다니까. 좀비, 좀비고를 내가 찍고.
아, 가자.
그 회오리는 좀비 있을 때 겁 없이 그냥 가면 돼.
오, 어?
그거 회오리 떼면 안 돼. 그 상자 두드려. 안 돼, 죽었다.
오! 오씨.
감사.
오씨.
아니, 감사합니다라고.
가자. 친구야, 주소 따라오셈.
방송톤. 아니, 뭐야.
야!
아니, 표정이 왜 이래.
어, 됐다. 친구가 죽였는데. 오!
괜찮아.
이결님이 하고 있음. 야, 도망가.
야, 도망가지 말고 공격을 하라고. 얘네, 우리보다 약해. 됐고.
됐다. 너희가 계속 죽이고 있어.
아우, 진짜. 너무 많이 오잖아. 어, 야, 나 렉 걸렸어. 아, 참고로, 저, 집 와이파이,
이결님이 지금 얘네 죽이고 있음.
로블록스, 그, 좀 소리 지르지 말고 조용히 해줄래?
어!
나 방송통으로 해야 돼. 아무튼, 그러니까 와이파이 잘 안 되거든요?
오케이.
그래서, 네.
나, 나, 나 좀비 한 마리 죽였어.
잘했어.
됐다, 가자. 어? 뭐지? 어, 뭐야?
야,
아우, 죽었어.
뭐야? 뭐야?
<laughs> 아니, 표정이 왜 저러냐고.
이거 피하는 거야? 오!
야, 얘 공격해야 돼, 뭐해. 그리고 레이저 피해야 돼. 나처럼 죽지 말고.
아, 아, 나 죽었어.
어. 왜 안 살려주니?
오, 도망가. 오, 됐다. 어?
어, 그거 네가 죽인 게 아니야. 딴 사람이 죽인 거야.
어, 보, 본관?
불, 불새 가자.
불새 언덕이 뭐지? 뭔가 어려울 것 같은데?
어렵긴 해. 어이없어. 이봐 참치.
뭐야? 어? 모찌 고양이 어디 있노? 여기 있네. 어, 여기 캔 던지는 거 있다.
안 돼, 나 코카콜라야. 안 돼, 망했다.
어? 여기 온다.
나 코카콜라야.
여기 온다. 내가 여길 막을게. 배우리! 배우리!
그치, 그렇게 하는 거야. 에너지 없을 때 죽었고. 모콩, 모콩 어딨어? 아니, 뭐해? 야, 어이! 뭐하냐? 어이.
아니, 님들 살려주세요!
아니, 모콩 뭐하는 짓이야? 야, 뭐해? 아니, 고기도 안 먹고 죽으네, 그냥. 니결 뭐야, 어딨어? 아니, 뭐, 뭐하는 짓이야. 죽었고, 죽었고. 어우, 진짜. 아니, 그냥 가세요, 이거. 어차피 죽을 것 같은데.
니껴는 사십칠 레벨이고, 어, 요사랑, 요사랑 구십육 레벨이야.
구십육 렙? 많이 했네.
아니, 저희 살려주라고요!
아니야, 못 살려. 메딕이야만 살릴 수 있어. 못 살려. 그리고
어, 됐다.
못 살려. 그거 살린 거 아니야. 죽었어, 지금. 계속하기 눌러.
왜,
계속하.
왜, 왜 여기 내 바닥에만 왜 황금이 들어오지? 계속해야지.
오, 나르샤다.
응? 오! 이 사람, 나 많을 것 같은데.
안녕하세요.
나 지하 감옥 갈래.
이번엔 아트로 가자.
아테오 러려의 지도.
아니야, 이게 기본이야. 내가 엄청 많이 하던 게 이거야. 그래서 쉬울걸? 어, 그치. 어, 이거지, 얘. 메딕. 난 메딕 할 거다, 이거. 뭐야, 누구 안 왔어? 누구야, 이거?
뭐야?
상자 먹어야 돼, 금고랑.
어, 나 삼 레벨이다.
뭐?
나 삼 레벨밖에 없어.
삼 레벨?
야, 도도도도도.
죽으면 안 된다.
나 스킬이 없는데? 스스로 회복한다.
살려줬어.
어.
뭐해? 앞으로 가야지.
어! 모찌고양이님 따라가야겠다.
방송 톤으로 해달라니까?
그게 뭔 소리야?
방송 톤 몰라? 그거는 내가 방송하니까 못 알려주고
네. 오, 예.
발사하라고요.
나는 모찌고양이 따라갈게, 너. 난, 난, 따라,
야, 상자 먹어. 저거 상자. 상자 딴 사람이 먹잖아. 그리고 괴물 죽여야 된다. 그렇게 가지 말고.
어.
뭐하길래 죽었어?
오, 잠깐만. 오. 도망가자.
살리면 빨리 살. 야씨, 여기 전쟁. 야, 살려줘! 빨리 살릴 수 있어. 왜 안 살려줘?
살리는 법 어떻게 하지?
아우, 진짜! 아우, 징그러워서 참. 뭐해, 님들아. 안 살려주고. 아, 삼 초에서 삼 초! 삼 초.
오! 뭐야?
야, 이거 여기 죽여야 돼.
어.
죽었군, 역시.
아, 피가 안 눌려졌어.
아우, 씨. 죽네, 또.
아, 씨. 아니, 피가 안 눌려져.
감사.
어, 됐다.
사진 찍, 야, 네가 죽인 게 아니라 딴 사람이 죽인 거라고요.
어, 학습공원?
아쿠아리움 가볼까? 오케이.
아쿠아리움? 아쿠아리움? 어, 진짜네, 아쿠아리움이네.
어디로 가야 되지? 오, 나캠!
빨리 와.
어디로 가야 되죠?
왜 안 와? 아, 여기요! 왜 여기로 안 오냐? 됐어. 오케이.
됐다. 어?
앞으로.
앞으로 가. 오씨. 오씨. 어, 물총.
아니, 방송통으로 해달라고. 아우, 진짜 죽었다, 또.
저 물총 쐈어요. 어. 아, 무, 아저씨 물총 쏘다가.
어.
너 왜, 너만 왜 일 레벨이야? 나 지금, 나 지금 얘한테 당하고 있어.
그 이유가 있어?
왜? 오!
내가 살려준 거 아니다. 감사. 아니, 괴물을 왜 굳이 여기까지 데려가서 여기서 죽여야 되냐? 얘봐, 참치 어이없네.
난 니네 따라갈게.
따라가지 말고 좀비를 죽이라고요. 제발. 상자도 먹고.
오, 안 돼.
아우, 진짜. 또 죽겠네.
오, 아, 막혀. 아, 안 되겠다, 물총. 아!
아우, 씨.
물총 쏘다가, 아, 어?
앞으로 가라고요.
네, 알았어요. 뭐야. 여기 길이 있나? 오! 오, 됐다.
아우, 씨.
아, 안 돼. 어, 박스.
아우, 답답해. 수고해라. 아, 뭐하냐고.
어, 박스다.
어디, 어디 있어?
나? 나, 이- 어.
엄청 앞에 있나 보다.
아, 뭐야. 아니, 이게 뭐야.
이거? 아우, 씨.
아, 고마워.
죽는.
이? 뭐야.
야, 우리 로블록스 하나 하자. 로블록스.
아, 로블록스 하자고? 나 친구 백칠십구 명이에요, 저기요. 어, 나 자동차 충돌.
그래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다른 영상을 찍을 거니까.